구일이고요. 오전 뉴스 긴급하게 편성을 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에서 한동훈의 제명이 확정됐습니다. 최고위 참여 인원 아홉 명 중에 일곱 명이 찬성했다고 하는데요. 압도적인 결과입니다. 자, 이거는 그동안 한동훈이 충분히 소명의 기회도 주고 또 단식 기간 중에 화해 메시지를 낼 수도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 입을 다물은 데 대한 결과다. 이거는 자업자득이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동훈 측은요, 지금 한 시 이십 분에 친한계 기자회견, 두 시에 한동훈 기자회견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돌고 있는 찌라시에 따르면은 무소속으로 서울시장 출마하겠다라는 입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강대강의 대결로 간다라는 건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한동훈 자초한 일이고 자업자득이고 또 서울시장 선거에서도 그렇게 높은 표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아마 삼 퍼센트가 됐든 오 퍼센트가 됐든 오세훈만 떨어뜨리면 된다라는 작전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끝까지 분탕이 해결책이다 라고 생각하나 본데요. 자, 여기서 국민의힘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수사 의뢰를 해서 한동훈이 아무것도 못할 수 있도록 정치활동을 할 수 없도록 만들었었다면은 뭔가 조금 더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업무 방해로 해가지고 수사 의뢰 혹은 당무감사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무고죄 걸릴 걱정도 없으니까 그냥 당이 고소를 했으면은 완전히 한동훈을 날릴 수 있었던 건데요. 어찌되었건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힘 한동훈 제명 최종 확정, 아홉 명 중에 일곱 명이 찬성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당원 게시판 의혹을 받는 한동훈을 최종 제명했습니다. 최보윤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한동훈에 대한 징계안이 최고위에서 의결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어, 지난 십사일 당원 게시판 의혹을 근거로 한동훈에 대한 제명안을 의결했습니다. 당원 게시판 의혹은 한동훈의 가족이 익명으로 된 당원 게시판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 등을 비방하는 글을 올렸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최고위에서는 장동혁이 단식을 마치고 당무에 복귀한 뒤 처음 주재한 최고위인데요. 최고위에 참여한 지도부 아홉 명 중 일곱 명이 찬성 의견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 명은 기권 의견, 한 명은 반대 의견을 냈다고 하는데요. 아, 당권파로 꼽히는 김민수 최고위원, 똑같은 행위를 한 사람이 한동훈이 아니라 저나 송원석, 장동혁이 똑같은 행위를 했다면 십오 개월을 끌 수 있었겠느냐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늘 이 결정이 잘못 난다면 앞으로 국민의힘은 이 행위에 대해 죄를 묻지 않겠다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했고요. 어, 장동혁이 임명한 임명직 조광한 최고위원도 한동훈을 고슴도치 악성부채에 빗대면서 어느 순간부터 우리 당은 자본이 줄고 이런저런 부채만 급격히 늘어버렸다면서 많이 힘들고 많이 아프지만 우리 당의 미래를 위해 악성 부채를 정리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친한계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은 당무감사위에서 조작한 부분을 제외하면 징계 사유라고 할 건 별거 없다. 한동훈을 징계하는 이유는 결국 탄핵 찬성에 대한 보복이다. 우리 당이 계엄에 대해 사과하고 있는데 만약 탄핵 찬성한 사람을 쫓아내면 국민들 시야에서는 우리 당이 어떻게 보이겠느냐. 이게 정말 지방선거에 도움이 되고 우리 당의 미래에 도움이 되느냐. 오늘 이 당이 오늘 또다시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아마 이제 기권은 우재준은 반대였을 거고 기권은 양향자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지만은 정확히 누구인지는 뭐 알려지겠죠. 뭐 내일쯤 되면은 오늘 오후쯤 되면 알려질 텐데 아마 반대 우재준, 기권 양향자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사실 우재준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당무감사위의 보고서를 보면 그 한동훈이란 이름으로 얘기한 사람의 글이 진형구, 한동훈의 장인 이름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걸 빼고 나면은 그냥 기사 링크 정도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정치적으로는 한동훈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가족의 문제니까 도의적으로 사과하고 석고대죄를 했다면 기회가 있을 수 있었다라는 게 뭐 대부분의 국힘의 의원들이라든지 구성원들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나는 완전히 나만 옳다라는 식으로 나와버린 거죠. 그리고 침소봉대하여 그 왜곡된 부분에 대해서만 악다구니를 지른 겁니다. 그리고 그 지지자, 소위 말하는 한딸 할머님들, 할머님들을 이용해서 실력 행사를 한 거거든요. 물론 장동혁 지지자들은 그만큼 모이지를 않습니다. 십분의 일도 모이질 않아요. 그거는 사실입니다만은 결국 당내 정치를 인원 동원 등에 의해서 세력 과시를 통해서 한동훈 사당화하려는 그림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건 다른 의원들 입장에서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한동훈은 자멸했다. 왜냐면은 그 뭐 수많은 사람들이 장동혁 단식 때 나와가지고 그 위로를 했, 했으면은 인사를 하고 위로를 하고 저 때문에 고생이 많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장동혁도 한동훈을 자를 명분이 굉장히 사라졌겠죠. 근데 한동훈은 끝까지 장동혁은 나의 스텝이다. 내가 대장이다. 내가 탄핵을 막았다. 이런 그 에고에 갇혀서 스스로에 갇혀가지고 지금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당무감사 결과 왜곡 혹은 조작 혹은 실수, 뭐 지금 이호선 쪽에서는 자기는 그냥 당에서 준 자료를 받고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가 됐든 간에 그 부분이 남, 남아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웨이버 공시를 해버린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프로야구 같은 경우는 조건 없이 방출을 해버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한동훈의 정치활동에 제약이 없어요. 저, 그 부분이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사의뢰 저희가 얘기한 대로 했으면은 진실도 밝혀지고 한동훈도 개망신이 확정이 되고 깜빵을 가는 거죠. 정치는커녕 깜빵을 가는 건데 지금은 한동훈이 개 난리를 칠 수 있는 기회가 돼버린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한동훈은 친한계 한동훈 제명에 한 시 이십 분 기자회견을 하겠다. 입장을 발표하겠다. 그리고 두 시에 기자회견을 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조금 전에 찌라시를 받았는데 어, 서울시장 무소속 출마한다. 이거는 저희가 계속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실 이준석이도 얘기를 했던 거고, 서울시장 나와서 오세훈만 끌어내릴 수 있으면은 한동훈은 그걸로 정치 생명이 연장되는 거죠. 이준석 전략입니다. 어, 대선에 나와서 김문수를 팔 퍼센트 땡겨가지고 김문수를 지게 만듦으로써 지금은 김문수보다 이준석이 국힘에서 더 각광을 받듯이 한동훈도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건데요.
어, 그, 그동안은 대구시장 출마해서 주호영이나 추, 추경호가 출마를 해서 빈자리에 배지라도 달아보자 라는 거였다는 건데, 그거는 더 쭈그러들 수밖에 없고, 저희는 대구 시민들이 한동훈을 뽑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까놓고 얘기해서 그럴 바엔 민주당을 뽑겠죠. 그래서 어, 한동훈은 끝났다. 다만 한동훈이 유의미한 퍼센트를 얻고 한동훈이 나오지 않았다면 오세훈이 이길 수 있는 정도의 지지율을, 예, 득표율을 서울시장 선거에서 확보한다면 뭐 장동혁은 또 장동혁이 정계 은퇴에 가까운 타격을 입을 수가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에게도 복귀는 불가능하다. 왜냐? 저는 한동훈 정도 나왔을 때 유의미한 득표율이라는 거는 최소한 십오 퍼센트는 해야 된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고춧가루는 고춧가루 자체로는 성공하지만은 한동훈이라는 그 정치인 개인으로서는 경쟁력이 없다는 거를 증명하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이러나 저러나 좀 아마추어들끼리 자존심 대결 감정 싸움을 하다가 그냥 망쳐버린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리고 이거예요. 윤석열 계엄 배경된 의혹 무죄 진작 털었더라면 야권 허탈. 자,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명태균 무죄가 나왔습니다. 음, 도이치모터스랑 명태균 무죄가 나왔어요. 야당 내부 특검을 거부하고 계엄을 선포한 것이다. 무죄될 의혹을 방어하다가 정권을 잃었다. 뭐 민주당에서는 죄값이 부족하다라고 난리를 치는데요. 정치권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김건희 여사의 사법 리스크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데 일정 영향을 미쳤다는 해석이 지배적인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결국 무죄를 선고받게 될 의혹을 무리하게 방어하느라 정권을 넘겨줬다. 조기에 김건희 여사 의혹을 해소했더라면 작금의 상황까지 벌어지진 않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문재인 때부터 해서 도이치모터스는 다 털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런데 저거 수사 결과 제대로 발표 안 하고 징징 질질 끌었던 게 누굽니까? 한동훈, 이원석 아닙니까? 한동훈이 다시 재수사하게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그 수사 방식에 대해서 국민의 눈높이 운운했었고, 수사 결과 발표 때도 국민의 눈높이 운운하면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분탕을 친 게 바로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은 내가 계엄을 막아냈다라고, 내란을 막아냈다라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한동훈이 계엄을 일으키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다라는 걸 인정하지 못한다면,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해결했다라고 주장한다면은 그거야말로 정치 공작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거야말로 자기 공작, 자기가 정치 공작한 거 아니에요. 자기가 계엄 만들어내고 자기가 계엄을 막았다 하는 거. 실제로 한동훈이 사전에 안 게 너무 많았어요. 뭐 용산 내부에도 한동훈에 대한 첩자들이 많았고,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한동훈 자업자득인데, 다만 한동훈 깜빵 보내는 것을 왜 국힘에서는 진행하지 않았을까? 그래도 당내 인사 일대가 완전히 작살내는데 딱 좋은데 내보내면 남이잖아요. 아무래도 장예찬 문제가 컸다는 생각이 들고요. 장동혁도 한동훈의 사무총장이었던 거. 다만 한동훈, 장동혁 둘 다 그 얘기에 대해서는 못하죠. 왜? 그걸 까는 순간 둘 다 사천망천, 여론조사, 여의도연구원, 뭐 그 다음에 그 저 뭐예요? 공천심사비 의혹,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문제가 돼버리니까. 자, 한동훈도 나르시스트라 가지고 어, 한동훈 같은 경우는 자기가 계속 정치할 수 있을 줄로 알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약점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장예찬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여론조사 왜곡 발표가 걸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여론조사 왜곡이라는 게 여론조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장예찬이 여론조작, 여론조성팀에 대해서 진실을 얘기했다가는 자기도 정치 생명이 끝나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입을 닫고 단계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러저러한 정치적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사법, 사법적 처리로는 가서는 안 되란, 안 된다라는 공감대가 한동훈 측, 장동혁 측 양쪽에 다 걸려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양쪽에서 다 서로 어, 니들이 걸어가지고 깜빵 가봐, 어, 깜빵 보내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결국에는 당권을 잡고 있는 장동혁이 일단 판정승을 거두긴 했습니다마는 한동훈의 정치 생명을 끊어놓는 거에는 실패를 해서 뭐 내홍이라, 내홍이랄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동훈, 적극적으로 한동훈을 지지하고 한동훈에 대해서 목소리를 낼 만한 국힘의 의원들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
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별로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한 시 이십 분 그리고 두 시 두 번의 기자회견이 있어요. 하나는 친한계, 하나는 한동훈. 그래서 그 기자회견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보시고 어, 진행되는 사항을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해봐야 되겠어요. 저도 지금 찌라시로는 한동훈이 서울시장 출마한다라고 받았는데 이거는 오후 되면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한동훈은 갈대와 같은 존재입니다. 음. 자, 그래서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속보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